Hi. Hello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빵호찡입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. 산타제 1997님 반갑습니다. 나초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잘 지내셨어요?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뭐하고 지냈어요? 학교 다니느라 좀 바빴나봐요. 저도 좀 바빴어요. 아니요, 뭐가 불편해요. 불편하지 않아요. 사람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다다익선이란 말이 있잖아요. 뭐가 불편해요. 여기 다 같이 소통하는 공간이에요. 힘들어. 아, 진짜 힘들어. <laughs> 이거 괜찮아요. 이게 뭐냐면 마사지건이거든요? 제가 옛날에 마켓컬리를 했다 했었잖아요. 마켓컬리가 생길 때 적립금을 한 20만원인가? 한 그 정도 줬거든요? 그걸로 산 거예요. 이게 비싸요. 12만원인가 그랬거든요? 되게 좋아요. 이거 다리나 이제 목이나 이런 데 좀 쑤시는 데 있잖아요. 그런 데 좀 마사지 이렇게 해주면 셀프 마사지 돼서 좀 괜찮아요. 또 강도 조절도 할 수 있어. 이렇게 위에 보면은 강도 조절 이런 식으로. 자, 목이 좀 안 좋아요. 아우, 아우.
왜 이러는 걸까요?
신은 <laughs> 아, 이렇게 좋으면 그렇잖아요. 아, 근데 오늘 학원 안 가셨어요? 오늘 일찍 오셨네? 관뒀어요? 아, 힘들었나 보구나, 많이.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면 힘들지. 솔직히. 알바도 힘들잖아. 학교 다니면서 알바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그 공부하려고 그러면은, 저 이것 때문에 조금 못 나올 것 같아요 라고 말을 잘 못하잖아요. 특히 학원 같은 경우는. 시험 기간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애들 가르치려고 그러면은 좀 빡세잖아요. 잘했어요. 뭐, 아직 대학생이니까. 다른 알바도 하면 되고. 남캠 한번 해볼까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거 봐봐. 내 얼굴 시커멓잖아. 여러분들에게 눈뽕!
아, 내 눈!
더럽다고요? 그런 게 어딨어. 더럽다니.
아, 더러워!
나를 욕해? 너무한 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
어, 더워. 찡긋?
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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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 3, 4, code. Code. 2, 3, 4, duty.
진짜 거지 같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되게 힘들었죠? 우리 빵호 유튜브 방송 보면서 재밌게 감상하세요. 아, 존나 더워, 씨발. <gasps>
11,400원을 받은 줄 알았는데
그다이 병신들아!
테스트 중이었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카카카카.
11,000원. 니아우. <laughs>
어?
죽겠다. 아우, 이게 남캠입니다. 아, 존나 더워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섹시한 토끼예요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그런데 왜 지금 난 널 그리워하는 거니? 네가 없는 하루하루가 왜 이리 힘드니? 네가 보고 싶다고, 너무 보고 싶다고 전하지도 못할 말들을 하곤 했어. 이제야 내 맘 다 것 같은데.
달콤한 내 입술 초콜릿 맛 초코초코초코초코 빠질 것만 같아 초콜릿 맛 달콤한 내 초콜릿 촉촉 스며든다 초초초 초콜릿 이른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이 슬픈 노래가 날 울려. 널 생각하면서 난 불러 울다가 울다가 또 지쳐 술에 취해.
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십시오. 빵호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바이바이. 유바. 아, 존나 힘들어. <laughs> 유바.
재미없어. 너무 재미없으니까 성질이 막 날라 그러네.